우리 부산에서 오신 여사님, 처음에 올 때 뭐 때문에 왔지요?
다리가 종아리가 아파가지고 잠을
아, 종아리가 아파가지고 잠을 못 주무신다.
전혀 못 잡니다.
아, 잠을 전혀 잠을 못 자기 때문에 잠 못 자는 것이 큰 고생이다, 그지요?
그래서 예, 예, 너무 아프니까
어, 어디가 너무 많이 아팠어요?
종아리하고요, 어, 발목까지, 발목 밑으로 감각이 좀 없어, 없어, 감각이 없어, 없고, 예, 예, 예.
종아리하고 발목, 어, 감각이 없었다 이 말씀이죠. 그 다음에 다리가 아팠잖아요.
종아리 아프고, 옆, 옆에 고관절로 좀 아프고, 예, 예.
어, 옆 고관절, 고관절 쪽으로 굉장히 많이 아팠어요, 그죠?
예, 좀 아팠어요.
어, 한 십오, 육 년 정도 어, 이렇게 많이 아팠는데,
예, 예.
어, 지금 오늘 삼 일째 치료받나요?
예, 오늘 삼 일째 받습니다.
오늘 삼 일째죠. 이박 삼 일째죠.
예, 예, 예,
어, 자, 그런데, 에, 뭐냐 그러면 이 얼굴이, 에, 눈이 이렇게, 아, 까매요.
예.
그죠?
예, 예.
음, 이걸 뭐, 이걸 뭐라 그러지? 디크스컬이라 그러네?
다크서클요.
아, 다크서클, 어, 있는데, 에, 지금 이틀 해 봤는데, 오른쪽으로는 지금 많이 벗어졌어요.
예, 예,
그죠?
예.
이 비알티 마사지를 가지고 얼굴을 한 달만 하면, 에, 안경 지금 쓰고 다니잖아요. 그죠?
예, 뭐, 보기 싫어서 안경을 착용합니다.
안경 쓰고 다녔는데, 보기 흉하니까 안경 쓰고 다니는데 깨끗하게 내가 만들어 줄게요.
예, 예. 예, 예,
알았죠? 자, 요거는 이렇게 올리고, 음, 너무 올리면 안 돼요.
예.
나와요. <laughs> 그렇지. 나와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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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손.
이것도 사진을 찍어야 됩니까? 오늘 왼쪽 할 건데.
어, 이제 지금 다 찍히고 있으니까, 예, 찍히고 있으니까 전체를 찍어가지고 하나하나 따로 만들면 돼요.
아, 찍히고 있어요? 예. 예. 음.
어, 그 다음에 손, 이 손이 많이 억세단 말이에요. 이게 지금, 에, 많이 부드러워지고 있어요. 그죠?
예.
어, 자, 지금, 어, 삼 일째, 세 번인, 세 번째인데, 첫날 받을 때하고는 지금, 예, 느낌이 많이 다르지요?
예. 예.
시원하지, 그죠?
예.
어, 몸이 시원해지고, 부드러운 느낌이 들지요.
좀 부드러운 느낌이 들어요, 이제.
어, 부드러운 느낌이 들고, 이게, 에, 그 왜 시골에서 햇볕을 많이 받고 일 많이 하는 농부손 같아요.
예. 예, 예.
어, 예, 억, 억세요.
그렇습니다. 예, 맞아요. 예, 예, 예.
몸이 굉장히 억센데 지금 삼 일째 해주는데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예, 예.
많이 부드러워지고, 이 손도, 어, 이제 매우 부드럽게 해드릴 겁니다.
예.
이 손이 에, 잠을 잘 못 자는 손이에요.
예, 예.
잠을 잘 못 자지요.
예, 전혀 못 잡니다.
자, 잠을 잘 못 자는 사람은 어, 세 가지를 주의를 해야 돼요.
예,
술, 담배 먹지 말고 커피를 먹지 말아야 돼요.
예,
세 가지는 반드시 지켜야 돼요.
예,
예, 이거를 지키지 아니하면은 생명세포가 자꾸 죽어나거든요.
예,
생명세포가 죽어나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걸 먹어도 영양분이 되질 않아요.
예,
그리고 항상 밥을 세끼 먹으라고 이야기하는데 밥을 세끼를 먹지 아니하면은 피부가 이렇게 좀 처져요.
예, 예, 예,
피부가 물렁물렁하면서 처진단 말이에요.
예,
이, 에, 지금 에, 이틀 동안 했는데 처음에 많이 물렁물렁했어요. 매일 에, 식사를 두 끼 했기 때문에 에, 물렁물렁 했는데 지금은 상당히 에, 단단해지고 몸이 많이 좋아졌어요.
예,
비알티 마사지를 받아보니까 느낌이 어때요? 아, 내 몸이 낫겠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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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확실히 들지요. 그래서 저한테 오셔가지고 한 달만 하면은 뭐 어떤 병이라도 뭐 주로 우리 이제 우리는 여성 전문 음, 힐링센터니까, 여성 전문 힐링센터니까 어떤 병을 가지고 있더라도 뭐 당뇨가 있다든지 비만이 있다든지 혈압이 있다든지 뭐 가려움증이 있다든지 눈 다크서클이 있다든지 뭐 눈이 잘 안 보이든지 어떤 것이 있어도 한 달만 치료받으면 굉장히 효과가 좋아요. 그래서 원래는 우리 여사님이 하루만 하고 내려가시려고 그랬는데 받아보니까 좋아가지고 지금 일단은 이제 이번 주일까지 있고 그 다음에 내가 이게 좀 생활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가지고 한 달, 두 달 동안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 아닙니까? 그죠?
네,
너무 좋으니까 그런 거예요. 그죠?
네,
만약에 이것이 안 좋으면 내가 다른 사람인데 이거 보여줄 수 없잖아요. 그죠?
네, 그렇죠.
어, 내가 보여줄 수 있, 있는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제 치료를 받아보니까 나만 좋은 것이 아니고 내 친척들, 내 친구들, 내 주변에 내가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걸 알리고 싶고 그 사람들을 데리고 오고 싶잖아요. 그죠? 예, 그만한 차이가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어, 오늘 어, 삼 일째지만은 이제 어, 안경을 쓰지 않아도 될 만큼 예, 다크서클 어, 이거 음, 검은 부분을 이제 없애주는 거예요.
음,
이게 이제 어, 잠을 에, 그동안 에, 못 주무셨기 때문에 얼굴 피부가 두꺼워요.
예,
에, 굉장히 두꺼운데 이제 자리가 좀 잡히는 것 같아요.
예. 여성적인 얼굴로 자리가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자리 잡히는 것이. 자, 어, 얼굴이 따끔따끔 하나요?
예.
아, 옳지. 어, 이빨이 막 빠지는 느낌 드나요?
예.
어, 자, 오늘 삼 일째인데 첫날하고 삼 일째가 똑같아요?
좀, 예, 조금 낫습니다.
조금 낫지요. 예, 조금 나아요.
예.
예, 조금만 나으면 돼요. 그럼 일주일 정도 하면은 많이 좋아져요. 처음에는 막 이빨이 빠지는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요.
예, 예.
그죠? 예, 깜짝 놀랐는데 이틀 해보고, 아, 이틀 해도 괜찮구나. 그래서 이제 삼 일째를 해보니까, 아, 훨씬 낫지.
예, 예.
그죠? 아, 느낌이 훨씬 낫고. 음. 에, 지금 우리 집에 오시는 분들이, 에, 세 분 계시잖아요.
음, 음,
세 분 계신데 모두가 다 이 전신을 치료하지 아니하면 몸이 치료가 안 되는 분들이에요. 전부가 다. 예, 그래서, 예, 물론, 아, 한 분 한 분 다 성격이 다르지만은, 그러나, 예, 이 비알티 마사지는 그 어떤 부분이라도 전체를 커버해낼 수 있다.
음,
그죠?
음,
예, 이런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어, 두 분은, 어, 지금 오시는 분들 중에 두 분은, 어, 일주일이 됐는데, 어, 효과가 많이 좋아졌어요. 그죠?
음,
많이 좋아졌고, 어, 본인들이 또 얼굴 색도 많이 달라지고 있고, 변화가 많이 있어요. 어, 우리 여사님도, 어, 발가락이, 발이 시려웠어요. 그죠? 혈이 잘 통하지 않아가지고, 그죠?
음, 음. 감각도 없고 싫었어요.
감각도 없고 시렸는데, 어, 이제 마사지 받고 제가 침을 조금 넣어드렸더니 혈액순환이 되고 피가 좀 나왔어요.
예,
그죠?
예,
어, 피가 이제 좀 나오고 이렇게 해요. 근데 우리 여사님도, 어, 효과가 참 좋은 거예요. 그죠?
예.
예, 좋은 거예요. 잘 받으시는데, 여기 이 정도 받으면 잘 받으시는 거예요. 어, 침 샘에서 침이 꼴딱 꼴딱 이런 나와요?
아무렇지도 않은데.
아, 침샘에서 침이 안 나와요?
예,
아, 침샘에서 침이 나오는, 침이 열려야 돼요. 침샘이.
음, 아, 예.
어, 이게 침이 열려야 돼요.
음,
그래야 몸이 빨리 회복이 돼요.
아, 침이 이제 나가지고 넘어가야 된다, 그죠?
어, 예. 침샘에서 침이, 어, 나와요?
이제, 이제 넘어갔어요. 예,
어, 침이 자꾸 나와야 돼요. 침샘에서 침이 자꾸 나와야 돼요. 근데 침이 나오는 거하고, 에, 호르몬, 호르몬이 자꾸 나오는 거하고, 어, 어, 같은 거예요.
예,
예, 침이 안 나오면은, 침샘에서 침이 안 나오면은 호르몬이 이렇게 돌지를 않는다 그러는 거예요.
예,
그러면 치료 효과가 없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어, 부부관계를 하게 되면은 어, 맛이 없는 사람은 부부관계를 못 하잖아요. 그죠?
음,
근데 이제 해보면은, 어, 맛이 있는 사람은, 어, 뜨거운 열정이 있어요. 그죠? 근데 이제, 에, 부부관계를 해보고 맛이 없으면, 뜨거운 열정이 없으면 안 하게 되잖아요.
음.
그죠? 예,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귀 아파요?
예, 오른귀가 아파요.
오른 귀가 아파요?
아, 예.
자, 이걸 아파도 자꾸 해주면 혈이 순환이 돼가지고 나중에는 시원해다 그래요.
아야, 음, 음,
예, 앞에 두 분이 경험이 있어요.
예.
예, 예, 처음에는 많이 아프다 그랬어요.
아야, 아야, 아,
어, 아프다 그랬는데, 어, 지금 한 일주일 하니까 이제는 시원하다 그래요.
음,
이렇게 달라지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이, 아, 이쁘게 해드리는 겁니다.
예, 예, 예. 그래, 그러네. 그래, 그러네.
아, 그거 해야 됩니다. 어, 이거 하는 겁니다.
에이, 참.
음, 이렇게 보였다 주는 겁니다. 이렇게 딱 보입니다.
음, 그거는 보이시나?
예, 안에 안, 덮어놨기 때문에 안에만 손 들어가니까. 어, 그렇다고 막 싸는 거. <laughs>
빼주세요, 왼쪽에.
응?
이거 빼달라고, 왼쪽에요.
왼쪽에?
네, 왼쪽 해주세요.
어, 얼굴이 아, 많이 부드러워지고 좋아요. 황소 가죽처럼 거칠었거든. 거칠었는데, 어, 많이 좋아졌어요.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찍으면은, 어, 피부가 어떻게 많이 달라지는가, 내 건강이 어떻게 많이 달라지는가. 어, 사실은 우리 여사님이 여러 군데 다니면서 치료를 많이 받아봤잖아요. 그죠?
예, 예,
그러니까 안 받아본 게 없어.
예,
그런데 이제 오늘 최종적으로 나인데, 야, 이거 진짜 신기하다. 그래서 부산서까지 오신 거예요. 그죠?
예,
왔는데 기대를 저버리지 않을 만큼 좋지요. 그죠?
네,
어, 기대를 저버리지 않을 만큼 좋아요. 그러니까 뭐 부산서 오시든, 뭐, 어, 마산서 오시든, 뭐 제주도에서 오시든, 뭐 미국에서 오시든, 나인데 오시면은, 어, 후회하지 않을 만큼 이렇게 효과가 있습니다. 자, 이 얼굴에, 에, 눈이 이렇게, 에, 많이 감다 이 말이에요. 그 눈, 눈알이 우리가 조금, 음, 조금, 어, 사실적으로 이야기를 하면은 동태눈깔 같았어요. 그죠? 예. 동태눈깔 같았는데 지금 이틀 했는데 눈이 맑아졌어요. 그죠?
예,
확인해 보니까 눈알이 맑아졌어요. 그죠?
예,
그리고 눈도 좀 잘 보이시요?
예.
예, 그렇게 좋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비알티 마사지를 가지고 효과가 없다고 하면, 어, 우리나라에서는 이것을 추월할 수 있는 기술자가, 에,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별로 없다는 소리는 그런 사람을 찾아서 가기가 쉽지 않다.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이거 영상을 찍을 겁니다. 그래서 얼굴이 얼마나 맑아졌는가 이걸 보여드릴 겁니다. 음, 오늘은 영상을 여기까지 찍고, 예, 영상 없이 이제 해드릴게요. 얼굴을 아주 깨끗하게, 예, 만들어 주겠습니다.
예.
얼굴이 깨끗해진다는 소리는 내가 건강이 회복된다는 소리예요. 그죠?
예.
예, 십육 년, 칠 년째가 되는데, 어, 정말 안 받아본 치료가 없는데 내 몸은 죽을 판이고, 그지요?
예.
정말 죽고 싶은, 자살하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었어요. 그지요?
예.
어, 그런데, 어, 삼 일째 이렇게 받아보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어, 일단은 한 달 동안 계약을 했어요. 한 달 동안, 어, 치료 받아보겠다. 어, 이런 느낌을 가졌어요. 그지요?
예.
그래서 이것을, 어, 내가 알고 있는 가족들이나 그 다음에 친지들이나 우리 친구들, 어, 이렇게 주변 사람들에게 자랑할 수 있을 만큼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지요?
예.
예, 그 자랑할 수 있을 만큼, 예, 확실해야, 예, 확실해야 소개를 해줄 수 있잖아요.
아,
그지요?
예.
어, 그것이 중요한 겁니다.
예.
음, 오늘은, 어, 우리 여사님이, 어, 다리가 아파가지고, 어, 골반이 아프고 다리가 아파가지고, 어, 뭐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많이 괴롭지요. 그러니까 또 불면증도 있고, 예, 여러 가지 정말 울고 싶어라, 어, 그렇게 이제 세월을 보냈는데, 아, 참,
많이 울었지요, 뭐, 밤으로.
어, 밤으로, 어, 많이 울었어요. 그지요? 자, 어, 자살을 하려고도 생각하고, 자, 그러는데, 비알티 마사지를 만나가지고 희망을 가졌잖아요.
죽으려고도 생각하고, 예. 예, 예.
그죠? 희망을 가졌다고 하는 이야기는 중요한 거예요. 그죠?
예. 지금 중요한 제가 이야기 드릴게요.
대단히 중요한. 예, 예, 예.
어, 오늘이 삼 일째인데, 음, 제가 거실에서 실내 전혀 못 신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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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실내화를 신지를 못했다.
예.
감각이 없어서.
발이, 오른발이 감각이 없었어. 아예 감각이 없어요.
신을 신었는지 안 신었는지 감각이 없었다.
예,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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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아예 그래서 실내화를 아예 못 신습니다.
그래서 슬리퍼를 못 신었구나.
예.
아하.
발은 시렵고, 겨울에 또, 끄번 또 버선을 그냥 한, 한 몇 컷 사가지고, 예,
어. 그 이야기를 하니까 여수 요양병원 원장님 사모님이 그런 분이 있었어요.
예,
그래서 내가 이걸 치료해 줬더니 이렇게 걸어보더니, 아, 이제 발이 땅에 닿아요.
예,
그래.
예, 예, 저 역시요, 오늘 아침에 저, 슬리퍼가 있어서 신고 밖에를 한번 나가봤어요.
아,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런 거구나. 예. 예. 오늘 오신 손님 그 쓰레빠를 신고 한번 나가보셨어요?
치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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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치료했는 상태가 어떤가 싶어서.
아, 예, 예, 예.
아이고, 그러니까는 그냥 신발이 그냥 감각도 있고, 그런 거니까 너무 신나.
아, 예, 예. 났구나.
예. 어, 내 발이 슬리퍼가 이거 끼었는 게 감각이 있다.
아, 예. 어? 보신 거구나.
아, 예, 예. 어, 이거 너무너무 좋네, 이거.
이야, 그러셨구나.
예, 예. 아, 이 발이 감각이 돌아오는구나.
아, 몸이 살아났다. 예,
슬리퍼를 신고 나갔는데, 슬리퍼를 한 발자국도 못 신고 나가는데, 슬리퍼를 신고 나니까 감각이 돌았더라고요.
예. 예. 이야, 기적이, 기적이 일어났네.
한참 많이 걸었어요. 예. 예, 예. 한참, 그래서 기분이 무척 좋습니다.
예, 십육 년, 십칠 년의 한을 풀었습니다.
예. 예.
그지요?
예, 예, 예.
예, 좋습니다. 앞으로 더, 더 완전하게, 더 건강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예, 예. 내가 우리, 예, 부산에서 여사님을 나, 낫게 하지 못하면 내가 이 업을 그만두겠습니다. 예, 그 정도로, 어, 제가 자신합니다.
예. 저는 믿고 해보겠습니다.
네.
원장님만 믿고 해보겠습니다.
예, 예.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중요한 건 다 했으니까, 어, 하시다가 하실 말씀이 있으면 하시면 돼요.
예.
음, 하시고, 이제 영상을 끄고 나머지 치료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